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자, 봐봐요. 자, 서브 넣어봐요. 서브 넣고. 그렇지. 그냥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. 안 당겨요, 그냥. 톡. 앞에 이렇게 나가는 거야. 자, 자. 결국 내가 탁 나가버려요. 자, 네. 가만히 있다가. 형님 여기서 이렇게 딱 오면은 잡아치려고 해요.
음,
그러니까 항상 잡혀 있는 거예요. 볼 백 쪽은 항상 앞에 먹어놓고 탕 나가는 거예요. 들어서 나가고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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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맞췄고 툭, 툭. 밀지 말고 탁탁 잡을 거예요. 앞에서 그냥 툭 잡아.
음,
툭, 툭. 근데 얘를 형님 백드라이브 간다 생각하는 건 좋은데 내가 내 힘으로 잡아서 친다는 느낌보다는 왔다 갔다 하는 속도 있죠.
음, 음,
상대방이 치는 요 힘 있잖아요.
음.
내가 맨날 이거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. 형님, 그렇지.
오는 힘을 이용한 박자다.
형님은 주구장창 치는데 저 새끼는 앞에서 대충 치는 것 같은데 공이 빠르고 세게 오죠. 그죠? 이유가 나는 내 힘을 안 쓰고 형님 힘을 이용하는 거예요. 내가 어떻게 돼? 탁 굴러올 때가 이게 세지도 않고 딱 적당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끝에 땅 걸리면 끝에서 힘이 땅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여기서 좀 밀리면 나가겠지. 그죠? 형도 마찬가지야. 내가 잡아쓰려고 하지 말고, 자, 서브 짧게 넣어보세요. 서브 짧게 탁 넣으면은 오잖아요. 그러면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거 놓고 공간을 빠져주고 있는 거예요. 왜 앞에 공간을 많이 만들어주고 라켓만 앞에 놓고 공간을 만들어주시고 툭!
음,
그렇지, 이거 봐. 이럴 시간에 본 거예요, 벌써. 놓았을 때 여기다가 바로 나가는 거예요. 이걸 당겼다 치니까 일단 밀리죠. 그죠? 그리고 내가 얻어줘. 이렇게 주잖아요. 그죠? 그럼 더 밀린단 말이에요. 이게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쳐버리니까 밀리는 거예요. 라켓을 조금 더 앞에다 두시고 당기고 하나, 툭. 그렇지. 거기서 바로 나가야 돼요. 그리고 지금 팔꿈치를 많이 쓰시니까 동작이. 하나, 이거 나중에 돌려서 보면은 놓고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.
음. 이게 들어온다고?
그때 시간 다 잡아먹어요. 라켓만 툭. 당기지 말고 앞에서 바로 나갔어요. 하나, 툭. 그렇지. 자, 앞에 놓고, 그렇지. 빼시고 테이블 딱 붙일게요, 여기.
음,
그렇지. 바깥에. 숙이지 말고 세우세요.
음,
더. 이렇게 있지 말고 이렇게 세워버렸어요.
음,
라켓 각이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.
음.
좀 더 당겨.
더?
네, 그리고 들지 말고 편안하게. 네, 떨어뜨리고. 이렇게 올리지 말고 내리세요. 다. 다 풀어, 다 풀어. 그렇지. 거기서 툭 앞으로. 잡지 말고 그냥 다 내려놓고 힘 빼고 다 잡아요. 아니, 이렇게 잡잖아요. 이게 이렇게 나가야 돼요. 아니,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게 탁 이렇게 나가고.
이렇게?
그렇지. 앞으로 나가볼게요. 그냥 준비. 당겨놓고. 백스윙 하지 말고. 앞으로. 그렇지. 앞에 들고. 그렇지. 그리고 뭐야. 왔다 나가죠. 그냥 더 짧아야 돼요. 더. 나가지 말고 그냥 여기만.
요거만 더. 지금 팔을 쓴단 말이에요. 다시 툭, 더 짧게 손목만 툭, 더 짧게 놓고 더 내려놔요. 내려놓고 툭. 지금 뭘 없앨 거냐면은 잡는 동작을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. 형님 잡을 때 밀려버려 이게.
음, 음,
내 볼 내가 하면은 100% 밀리잖아요. 이유가 뭐예요? 나는 안 잡는다니까. 그냥 오면 맞춰 나가는데 형님은 내가 빠른 공을 잡으려고 못해요. 어차피 디펜스밖에 안 나와요. 그치, 상대방 건 거는 잡으려고 하면 더 잡아놔 놓으세요. 더. 아, 당겨놔 아예 그냥. 당겨놓으세요. 거기 나와. 그치, 거기도 한 번 더 당긴단 말이에요. 그냥 나와야 돼요.
음,
그냥 세게 말고 가볍게 봐봐요. 보면은 이렇게만 나와볼게요. 가볍게 봐봐. 요만큼만 나와볼게요. 하나, 그렇지, 가볍게. 두, 끝을 보내지 말고 그냥 땅 끝. 하나, 툭. 많이 나간다. 하나, 툭. 탕 끝. 가볍게 툭. 앞에 더 이렇게. 거기서 툭. 보세요. 하나, 툭. 다시. 하나, 툭, 툭. 다시 앞에서 툭, 툭, 툭. 봐요. 점점 하면 할수록 뭔가 빠르고 괜찮은 것 같은데 되게 뚫기가 쉬워요.
음, 아,
동작이 크니까. 그러니까 내가 박자만 이렇게 하다가 하나, 툭 이렇게 밀어주면 밀릴 거란 말이야.
음,
하나, 밀리죠. 하나, 그죠? 하나, 이렇게 그냥 앞에서 탁. 손목 가지고 하나, 툭, 툭, 툭. 손목 가지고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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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왔어. 툭. 다시 봐봐요. 이게 커지니까 밀리는 거예요. 앞에 툭, 손목, 툭, 손목 가볍게 툭, 툭, 툭. 다시 준비. 하나, 툭. 다시 앞에서 하나, 툭, 하나, 다시. 하나, 툭. 다시 앞에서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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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커, 커, 커. 툭, 툭. 다시. 툭. 손목 좀 푸시고. 그러니까 이거는 힘쓸 때 이런 힘을 쓰는 것보다는 이 잡는 힘이 되게 좋아요. 이게 좋아요. 근데 어차피 이 힘은 여기서만 쓰는 게 아니라 커트.
음.
잡힌단 말이에요. 커트도 잡히죠. 서브 넣을 때도 내가 잡으라고 했잖아요. 드라이브 걸 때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잡아야 힘이 되는데 형 같은 경우는 이거를 많이 써요. 그래서 내가 하드라이브는 얼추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일단은 백이 제일 쉬우니까 하기는.
어깨를, 음,
그리고 지금 형님 하드라이브 득점보다는 이제 백드라이브 득점이 점점 더 많아지지 않았어요? 처음보다?
어, 많이 했지.
그죠? 아니, 왜? 이게 박자가 빨라지고 저게 되니까 저기서 통한단 말이야. 나한테 죽어도 안 통하지.
그래. 선수 빼고는 다 통한다.
그러니까 나를 이겨먹으려면은 세게 치려고 그러면 안 되고 나보다 더 빨라야 돼.
<laughs>
그러니까 내 속도에 안 밀리려고 해야 돼. 그래서 서로 속도가 이렇게 해서 안 밀려야 돼요. 그렇지? 그래야 내가 범실을 할 거 아니야.
음.
근데 형님이 걸었을 때 내가 하나만 탕 해주면 형님 바로 범실한단 말이야. 그러면 나는 한두 개만 걸면 득점을 하는 거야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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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다시 툭. 그러니까 세게 치지 말고 잡지 말고, 그렇지. 약하게 걸어도 돼요. 내가 건 거를 같이 쑥 밀어줘야 돼. 그냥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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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렇지. 그런 느낌이에요. 타이밍이 중요한 거야. 일단은. 근데 거기서 내가 힘을 더 쓰고 싶고 저기 하려.